그래가지고 어, 산업안전지도사 시험 형태 자체가 고용노동부에서 한국산업인력공단에 의뢰해서 어, 시험을 치르고 어, 결국 고용노동부에서 관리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시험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치고 어, 자격증 발급은 고용노동부에서 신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최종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어, 최종 어, 시험 합격증 이를 받을 수 있고, 고용노동부에서는 산업안전지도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바로 산업안전지도사 자격증을 고용노동부에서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록색 검색창에 고용노동부 치고 고용노동부로 들어갑니다. 고용노동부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용노동부에 들어가서 민원, 민원 부분, 민원 부분 클릭하고, 그 다음에 민원 신청, 그 다음에 온라인 민원 신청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민원 신청에 들어가면 노동포털과 고용이십사 이렇게 두 개가 보입니다. 그러면 아, 노동포털 밑에 노동포털 바로가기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기서 들어가면 검색창이 하나 뜨는데 어, 여기서 지도사 띄우고 자격증 한 다음에 요 돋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요 검색창에 산업안전지도사라고 치면 그 관련 내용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꼭 지도사 띄우고 자격증 이렇게 된 걸로 이렇게 키워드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어, 이렇게 들어와서 지도사 띄우고 자격증 하면 지도사 자격증 발급 재발급 신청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신청 부분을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가고 나, 나면은 이제 본인 편한 방식으로 로그인을 인증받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민원 신청 이 화면이 나오는데 이때 어, 크게 신청인 정보, 어, 파일 첨부, 그 다음 제출자 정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민원 신청 보시면 어, 성명, 한자 이름, 전화번호, 휴대번호, 주소, 업무 영역 보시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안전이 건설안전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데 단 주의사항이 나오는데 한자 이름을 칠 때 뭐 버그로 인해서 지워지는 경우가 있으니 메모장에 입력해서 복사 붙여넣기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문구도 있습니다. 에러가 나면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밑에 보시면 이제 관할지방 고용노동관서 및 파일 첨부 등 여기 나옵니다. 어, 요 관할 관서랑 신청일, 그 다음에 신청인은 자동으로 연결돼서 뜹니다. 그래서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이때 요 파일을 어, 뭐 컴퓨터 바탕화면에 있는 걸 넣든지 해서 주민등록증 사본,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있어야 되고, 어, 육 개월 이내에 모자를 쓰지 않은 상반신 명, 반명함판 사진 한 장, 디지털 파일로 이렇게 제출하셔도 되고, 오프라인으로 하는 거는 또 유선상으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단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첨부 파일 크기는 오백 메가바이트 이하로 첨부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그 옆에 속성에, 어, 우, 모든 파일에 우클릭하시고 쭉 보시면 제일 밑에 속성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백 메가 이하인지, 어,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제출자 정보가 뜨는데, 이때 여기서 성명, 어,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요 휴대전화, 이메일 요거는 자동으로 뜹니다. 그 나머지를 입력하시고 마지막에 제출을 누르시면, 어, 신청이 끝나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신청 아침에 오전에 여덟 시 이전에 신청했는데 그날 오후에 바로 승인이 났습니다. 지청마다 다르니까 일단 참고만 하시고 지도사 자격증 신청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